있었지만 이제 소리와 예술로 함께 해주실 분들이죠. 해병대 군악대 공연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병 김동현입니다.
Yo. 불길한 예감은 역시 틀린 적이 없네. 만약 복선이었다면 그때는 대체 언제. 마냥 좋아 걷다 보니 결국 여기까지 왔네. 많은 것을 놓치고 또 많이 잃은 상태. 언제부터 잘못된 길을 밟은 걸까. 한참 돌아보니 아마 내가 태어난 날 난 아버지의 아들로 김구라 아들로 만약 김현동의 아들이었다면 친구들과 같았을까. 걱정은 마. 난 보다시피 내 거 하고 있어. 이게 멋있는 거 알고 있어. 요즘 나를 동정하는 사람 많이 봐. 그 시선들이 행복해. 난 아직 애가 봐.
난 아직 어려. 근데 모두 내가 크기만 바래. 난 아직 어려. 내가 하고
자, 손머리 위로.
나 성공만 성공만 바라면서 매일을 살고 있잖아. 성공만 성공만 성공하면 모든 게 조용해질까.
매번 긍정적인 나도 흔들렸었지 많이. 이혼 기사가 발표가 된 뒤에는 그저 잡생각이. 심지어 현관문 앞은 기자가 차지했을 때 그때부터 인간은 잔인한 걸 알게 됐네. 그래 우리 모두 입고 있어 젖은 코트를 걸쳤네. 입고 있어도 춥고 그렇다고 벗기에는 겁이 나. 난 내 고통이 더 크다고 생각했지만 색깔만 다를 뿐 누구 것이 더 비싸진 않아. 인생은 증명의 연속이란 걸 배워왔듯이 우리는 어리숙하게나마 배워가고만 있지. 성공이 과연 뭘까 생각해봐도 어린 나로서 그 정의를 못 내렸어.
난 아직 어려. 근데 모두 내가 크기만 바래.
Huh?
난 아직 어려. 내가 하고 싶은 건데 왜 안 돼. 난 성공만 성공만 바라면서 매일을 살고 있잖아.
Yo, yo.
성공만 성공만 성공하면 모든 게 조용해질까.
왜? Huh? 너희들이 아는 나의 삶은 생각보다 달라. 살면서 반 이상을 달리는 차에서 잠자. 누군가 나의 삶에 대해 질타하고 방관하는 것을 11살 때쯤 깨달았어. 아마 결국 시간 이야기란 게 느껴져. 돌을 맞을 때는 가만히 있었네. 난 그 어떤 무엇도 나를 증명해줄 수 없으니까. 9년간 TV 속 내 모습은 어렸으니까. 어둠이 있어야 별을 찾듯이 견디고 이겨내면 만날 거야 반드시. 그래 나도 이겨내고 있어 당연하듯이. 너희도 이겨낼 거라고 믿어 반드시. Yeah. 오랜 고민 끝에 단어들로 채웠던 밤 내 꿈과 함께 매일 밤 지새웠지. 난 성공을 되뇌인 다음 다시 펜을 잡아. 나로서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으니까.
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난 성공만 성공만 바라면서 매일을 살고 있잖아. 성공만 성공만 성공하면 모든 게 조용해질까. 성공만.
자, 날도 더운데 인사는 제대로 이 다음 곡 들려드리고 정식으로 드리겠습니다. 근데 다음 노래 하기 전에 또 해병이 사랑에는 약하잖아요. 어린 팬분들이 그 약점을 알고 또 이렇게 약점 공격을, 예, 저 해병은 물도 안 무서워하고 불도 안 무서워하고 하는데 사랑을 무서워합니다. 어쨌든 이 귀여운 꼬마 친구의 사랑을 또 듬뿍 받아서 다음 노래 들려드리고 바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Yo, 어서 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 Yo, 꺼져 바이가 yo. 내 품 밖은 위험하단 거야. 내 말에 속든 내 눈에만 이쁜 거라던 네 말은 어떻든 아무 일이 생기지 않아도 너 위험해. 네 옆에 가족 이외에는 me and nothing. Huh? Yellow hair, yeah I like it. 검은 머리 아니어도 너라면 I like it. 우리 부모님도 동의할 걸 거울을 봐. 이불 밖에 나가지 말란 이유를 모르나 봐. Just stay with me. 네 옆에만 있잖아 멀리. 내가도 널 위해서란 걸 알지 역시. 널 차버린 전 남자는 정말 미쳤지. 나처럼 이불 안에 숨겨둔 네 책임 못지. Huh? 나 다르단 걸 증명하기 위해 널 감동시킬 이벤 준비하고 있네. 우리들의 미래를 믿어주는 건 소수지만 다 손머리 위로. Oh, 이불 밖은 위험해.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어. Yeah. 어서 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 Yeah. 꺼져 바이가 꺼져. 여기 왜 있어? 이 이불 안에 danger. 연막조리에 그럼 난 너의 chainsaw. 지금 입은 미니스커트 위도 빼입고 긴 바지 입고 다녀. 요즘 날씨는 에이 왜 혼자 다녀 내 할 일 못하게. 텅 빈 집안에서 통화할 때처럼 양익질 못하네. 이런 감정의 느낌이 좀 신기해. 마냥 어렸던 내 모습 비출 때 친구여도 난 미쳐 혼자 피껐어. 이해하는 척하는 거지 난 미쳐 돌아. 너도 혹시 느꼈니 이런 내 조바심. 널 가둬놓고 이기심에 속았지. 나 없을 때 너는 어떻게 다녔어? 심하게 숨기는 것 같아서 요즘 I don't know. 이쁜 널 볼 때 네 불안이 당연한 거야. 나 힘내서 손머리 위로. Oh, 이불 밖은 위험해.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어. Yeah. 어서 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 Yeah. 꺼져 Bye guy. 그래 넌 너무 예뻐서 말야 누가 쳐다만 봐도 달아버릴 것 같아. 난 너의 빅 팬도 보디가드 됐어. 이게 파워 없이도 난 너에게만 매진. 그래 넌 너무 예뻐서 말야 누가 쳐다만 봐도 사라질 것만 같아. 난 너의 빅 팬도 보디가드 됐어. 난 오직 너에게만 매진. Oh, 이불 밖은 위험해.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어.
자, 다 같이 따라해보는 겁니다. 자, Stay
해병대 너 위험해.
Stay 해병대.
널 원하고
Stay 해병대.
꺼져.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이제 오빠가 아니고 해병 아저씨긴 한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군악대 공연 사회를 맡은 병 1308기 상병 김동현입니다. 예, 오늘은 장안 이리지구 전투 전승을 기념하는 이런 뜻깊은 행사에 이렇게 음악으로 함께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곡들이 전장의 기억을 직접 담고 있진 않지만 그날의 희생과 용기를 기억하는 오늘 조금이나마 따뜻한 위로와 즐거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곡입니다. Truce라는 곡인데 일본의 마사히로 안도가 작곡한 곡입니다. 빠른 템포와 화려한 기타 솔로가 돋보이는 곡입니다. 첫 곡부터 살짝 거짓말이긴 한데 더위가 싹 가실 것 같습니다. 예, 큰 박수로 한번 모셔볼까요? 예, Truce 들려드리겠습니다.
네.